금수산 정상에서 바라본 청풍호와 멀리 월악산이 보입니다. 월악산 영봉 한번 당겨 볼까요? 자, 슬슬 당겨 봅니다. 자, 월악산 영봉입니다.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. 다시 서서히 줌아웃하고, 자, 이번에 쭉 오른쪽으로 청풍호 쪽으로 보면서 비봉산 보이죠? 가운데 지금 보이는 곳이 이쪽은 앞에는 미인봉, 쪼가리봉이죠. 뒤쪽으로는 자, 동산입니다. 동산. 그 가운데 작은 동산은 아직 안 보입니다. 금수산 정상입니다. 금수산 정상에 저 소나무 한 그루가 아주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. 이 포인트가 가장 아름다운 view입니다. 여러분 또 오시면은 이 view에서 꼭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.